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이동훈 폭로에 윤석열 움직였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완벽한 헛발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씨는 피의사실 공표 의혹에 공세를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자체가 얼마나 코미디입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윤석열 검찰이 대표적으로 피의사실 공표로 엄청나게 많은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직전에 검찰총장으로서 책임은 지긴커녕 저런 식으로 공작정치 타령하고 선거 개입, 사법거래 타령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석열 씨가요? 완벽한 헛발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애초에 이동훈 씨가 저렇게 공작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러면 공작이 되는 겁니까? 쌍팔년도도 아니고 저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면 시민들이 속아가지고 야 이거 무슨 일이야 그러면서 뭐 내부에서 분열이라도 일어날 줄 알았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저렇게 대놓고 하고 있죠. 정작 누군지 아직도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심지어 윤석열 씨 측은 피의사실 공표 부분엔 이동훈 씨 주장을 그대로 받으며 강한 진상규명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게 아주 코미디 of 코미디입니다. 이에 시민들은 피의사실 공표는 정치 검찰 전문 아니냐, 조국 전 장관 때 가족 탈탈 털면서 생중계하던 사람이 바로 너네들 아니냐 이거죠. 최근 열린공감티비가 정말 열일을 하고 있죠. 거기서 나오는 소식들을 보면 정말 충격적이라 뭐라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그런 심각한 위기 상황을 넘어가기 위해 지금 이런 걸로 시선 돌리기 하려는 거 아닌가 라고 많은 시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죠. 실제로 이준석 씨는 저 Y 공작설에 동조하면서 본인의 위기를 또 돌파해보려고 했으나 하루 만에 거리두기라고 있습니다. 당 차원에서 진상규명에 나서겠다, 충격적인 사안이다. 그래놓고 또 말을 바꾼 것이죠. 안 그래도 가뜩이나 지금 전국민 재난지원금 가지고 말도 안 되게 백 분 만에 철회를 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한텐 국민들한테대로 또 당 내부에선 내부대로 리더십이 지금 붕괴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 이걸로 뭔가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것마저도 또 바로 철회를 한 거죠. 그러니까 백 분 대표란 얘기를 지금 듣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애초에 한동훈급 최측근도 아니고 최근 스카웃된 일개 대변인이고 심지어 조선일보 출신인 사람한테 여권이 그런 거래를 제안한다? 이해가 안 된다 이거죠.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준석 대표의 말 바꾸기 달인의 그런 모습에 많은 비판이 또 이어지고 있고요. 저런 자작극에 거리를 두는 거다. 민주당이 생각이 없겠냐. 결국에 이준석 대표로 인해 국민의힘은 선거에서 또 질 것 같다. 세상이 쉬운 것 같냐. 이런 지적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에서도 이동훈 공작설에 피식했는데요. 그 정도 급이 되는지 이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한마디로 이건 윤석열 캠프 대변인의 주장이 정치 공작이란 거고요. 김용민 최고위원은 이동훈이 그 정도 급이 되는지 알기 어려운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백혜련 최고위원은 이거야말로 정치 공작이라고 주장을 했고요. 신동근 의원은 마치 정치 박해를 받는 것처럼 주장하면서 정쟁으로 몰아가려는 의도라고 안쓰럽기도 하고 치졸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도 비판이 이어졌는데 전국민 재난지원금 합의 번복 논란을 겨냥해서 다급한 상황을 모면하고자 저렇게 사안의 본질을 왜곡하려는 거 아니냐. 강병원 최고위원은 피의자의 일방적 주장에 공당의 대표가 부하대동해서야 되겠냐 이거죠. 본인이 토론에 나오던 시절의 이준석이 아닙니다. 그래도 제일 야당의 대표인데 저렇게 가볍게 처신할 수가 있냐, 이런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이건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지금 많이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이런저런 행보를 보면서 윤석열 씨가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에 대한 초조함을 보여주고 있다고 따끔하게 지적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는데 딱 그 수준이다. 저런 천박한 인품과 실력과 수준을 보니 윤석열 덕분에 이번 대선이 쉬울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고요. 이런 썩은 떡밥을 이준석이 물었다는 게 코미디다. 이런 반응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언론에서도 윤석열 약효 끝? 하나둘씩 손절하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오늘 윤석열 부부 삼성전자에서 전세금 뇌물성 지원받았다. 공수처에 고발당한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시민들도 조국 일가에게 했던 것처럼 철저하게 조사해라. 조국만큼만 파헤쳐서 그가 얼마나 위선적인 사람인지 알아내길 진심으로 바란다. 이런 따끔한 지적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검찰에서 금융감독원을 압수수색해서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 관련 자료를 확보했다는 소식을 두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당시 경찰 수사가 무마, 방해된 경위도 수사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검사가 수사 지휘 명분으로 개입했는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건 윤석열과 직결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거고요. 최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진자유티비 운영자에 대해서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뭐 중국이 조국의 뒷배다 이런 식으로 아주 황당무계한 허위 사실을 본인 유튜브에 올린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엄벌을 희망한다며 유사한 허위 사실을 올린 국대떡볶이 김상현 대표 다들 기억하시죠? 이에 대한 조치는 왜 아직 이뤄지지 않는지 의문이 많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언론에서 이걸 또 보도를 했는데요. 많은 시민들도 금융치료만이 답이다. 절대 관용을 베풀어선 안 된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따님을 성적으로 모욕했던 일베 회원이 벌금형 약식기소를 받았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약식기소란 징역형이나 금고형보다 벌금형이 적절하다고 판단될 때 정식 재판에 회부하지 않고 서면으로 법원에 벌금, 과료, 몰수 등의 형벌을 내려달라고 요청하는 절차입니다. 악망문, 한마디로 일베식의 위장 사과문, 한마디로 더 조롱하는 건데요. 그걸 백 번 올려도 소용없다라고 단호하게 입장을 밝힌 바가 있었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따박따박 대응하는 건 전 정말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오늘자 기준으로 여태까지 따박따박 대응을 요약하기도 했는데요. 저도 일베를 비롯한 악플러들을 대상으로 고소하고 경찰서를 드나들 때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안 그래도 할 일도 많은데 이게 뭐 하는 건가 싶다가도 누군가는 실천을 해야 온라인 생태계가 조금이나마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하는 건데요. 그런 생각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기껏해야 저는 욕설, 모욕, 패드립 수준에 불과하지만 말 그대로 가족 전체가 난도질을 당해서 극심한 고통을 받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앞장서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이죠. 말로는 누구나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실현하느냐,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단순히 개인과 가족의 명예회복 차원에서 이렇게 따박따박 법적 대응에 나서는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로 인해 이 차, 삼 차 가해 조롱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다들 잘 아실 텐데요. 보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팔월 가세연을 시작으로 조선일보 십억 원 손해배상 청구, 그리고 국정원이 속한 대한민국을 향해서 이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까지 따박따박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하나하나 대응하는 건 쉬운 일이 결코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앞장서고 계신 조국 전 장관을 다시 한번 응원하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체 이탈한 서울시 부시장, 오세훈이나 부시장이나 똑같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차 유행을 대통령 탓을 했다가 보시다시피 댓글 만 사천 개 가까이 달릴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역풍을 맞았는데요. 지금 이런 심각한 상황에 문재인 대통령을 원색적으로 비난했다가 엄청나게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정작 서울시의 책임은 언급하지도 않고 실제 상생방역, 이거에 대해서 평가나 반성은 없었죠. 오죽하면 서울시 안에서도 적절하지 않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부시장이 할 말은 아니라는 거죠. 취임하자마자 방역 푼다고 상생방역 말한 사람 누굽니까? 오세훈입니다. 오세훈 씨 또한 뒤에 숨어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논란을 피하려고 하고 남 탓하려 하고 문재인 대통령 탓하려 하고 심지어 이것도 부시장이 앞장서서 저러고 있죠. 참고로 저 사람은 안철수가 추천한 사람입니다. 시장이 없을 때보다 오세훈이 들어온 뒤에 코로나가 찬 거라는 걸 보면 그 짧은 기간 동안 대단한 성과를 올려줬다, 이런 지적이고요. 이외로도 서울시장 책임이 제일 크다, 참 잘들 논다, 시장이나 부시장이나, 이런 따끔한 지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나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죠. 왜 저렇게 어설프게 나서가지고 대통령 탓하다가 이렇게 역풍을 만난 겁니까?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